아, 야, 이거, 이거 소리 터져가지고.
진작에 그냥.
아, 기까지 좀 손에 기까지 깜짝이야.
형 아웃복싱 되게 좋아. 피하는 거. 동훈아, 앞으로 가는 복싱 해야 돼. 앞으로 가는 복싱. 일로 와봐.
예.
앞으로 가는 거 해야 돼. 천천히 움직이면 안 된다.
타이밍 좋은 타이밍 다 놓치면서 지금 찌른다고 개새끼야 이거.
그렇지. 앞으로 가는 복싱 해야 돼. 앞으로 가는.
저렇게 들어올 때 찔러줘라니까 가지고. 저러고 들어올 때 나 뭐 하라고 그랬어. 내가 하자는 다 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도 타이밍 늦어. 들어올 때 찔러주라고. 피하고 찌르지 말라고. 들어오면 하지 말라고. 들어올 때 찔러주는 걸 일단 타이밍 잡으라고. 아이.
동훈아, 그렇지. 모션 주고 먼저 시작해야 돼.
들어올 때 찔러주라고. 들어올 때. 그냥 타이밍 보라고.
모션을 주고. 그렇지. 너무 뛰어들어간다. 보면서, 보면서 맞아야 돼. 그렇지. 어, 좋다. 모션 없다. 흔들어줘야 돼, 계속. 같이 걸어야 돼. 뒤로 갑자기 빼면 안 돼. 앞으로 가는 거 하라 했지. 앞으로 가는 거. 그렇지, 그렇게. 모션 주면서 해야 된다. 그렇지. 계속 똑같은 거 계속 하면 안 돼. 아이씨.
나이스. 손으로, 손으로 몰아서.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에이, 보면서 해야 돼. 에이. 보면서.
들어오면서 홀대할 뻔했는데 이 새끼가 그냥 찔러주라고.
보면서 해야 돼. 봐. 그런, 그런 게 안 좋, 안 좋은 거야. 아프잖아, 그런 거 맞으면. 보면서, 그렇지.
나이스.
같이 걸어야 된다. 큰 거 오면. 힘 빼고, 그렇지. 모션 오면 반응이 오잖아. 모션 또 하면 안 걸린다. 그렇지. 안 걸리잖아. 요리해야 돼, 그래서. 에이, 너무 크다. 그렇지. 턱 숙이고, 턱 숙이고. 그렇지. 보면서 해야 돼. 계속 봐야 돼. 봐야 돼.
나이스.
그렇지, 좋다. 힘 빼고 쳐, 힘 빼고. 보면서.
깊은 바디. 나이스.
턱 숙이고 맞아야 돼.
앞손 내려놓지 마. 앞손 컨트롤해.
앞손.
벽으로 찔러줘야지 그냥. 아, 아 임마. 지금 하나도 하나도 안 하네.
생각보다 앞손.
동작 쓰는 동안 그냥 피적대로 치지 들어올 때 그냥 찔러주라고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하고 앞발을 바깥으로 이렇게
어, 앞으로 왜 이렇게 밀고 있어. 앞으로 처음부터 앞다리가 앞으로 밀고 있어야지.
바디가 잘 맞아도 형 오늘 레프트 세이브 그,
너 치료타고 많이 하는 사람 너 이거 해도 저거 해도 반피 맞아, 맞아도 뭐 하나만 더 해.
그 원거리에서 이렇게 괜찮은데 중거리는 원투할 때 형 바디 잘 써봐.
그래도 타이밍 좋잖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올 때 그냥 생각 없이 앞발, 앞발에 힘주고 찔러주면 돼.
바디 터지고 올라가는
때리려고 하지 마. 앞발에 때리려고 때리면서
Nice good.
어, 앞으로 찔러줘.
좋다.
타이밍만 잡으면 돼.
하고 ducking 해줘야 돼, 항상. 공격하고.
어. 거리 잡히면 계속 찔러주고.
그렇지. 수비하고 공격은 이어져 있는 거야.
어, 찔러주고 들어오면 걸어주라고.
그렇지. 떠서 하면 안 된다. 아이! 그렇지. 그, 그렇게 돼야 돼. 가면서 해야 돼. 가면서.
Nice.
너무 가기만 하면 안 돼. 모션이 없다. 같이 받아야 돼. 동훈아. 너 뒤로 가면서 하면 계속 맞지. 같이, 같이 해야 돼. 같이. 그렇지. 그래도 같이 해야 공격이 끊기지.
Nice. 바디 조심. 나이스.
그렇지. 맞은 거야. 보면서 해야 돼. 배 맞은 거야.
나이스.
배 온 거야. 팔 내려갔다. 잽, 잽, 잽으로 요리해야 돼. 잽으로, 동훈아. 배 맞았잖아.
맞으, 보면서 맞으면 괜찮아.
어이, 대놓고 맞으면 안 돼. 같이 걸어야 돼. 오는 거 생각하고 있어야 돼. 배로 하나도 안 갔다. 배로 하나도 안 갔다.
Good. 이 위에도
잽 많이 맞춰봐. 잽 많이 맞춰봐.
Good.
잽. 잽 위주로만 해봐.
오, 뒤.
가드 해야 돼. 턱 숙이고.
아니, 오늘도 내가 아까부터 뭐라 그래.
동훈아, 뒤로 빼면서 하면 안 돼. 너무 마, 대주면서 한다. ducking을 해, ducking을. 그냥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야 돼. 에이. 보면서 시, 시선이 놓쳐지면 안 돼. 시선이 놓쳐지면 안 돼.
나이스.
박는 거 연습해, 박는 거. 네가 뭐 다른 거 연습할 거 없어, 지금. 왜. 그냥 들어오는 거 박는 거 연습해. 타이밍 잘 탔잖아. 크게 들어오는 거 좋아. 젖먹지 마. 크게 들어오면 그냥 받아. 그 대신 서 있지 말고 왼발에 힘 주면서, 왼발에 체중 실고 그냥 박으면 돼.
그렇지. 동훈아, 앞으로 가면서 모션 좀 맞춰줘야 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그렇지. 예, 십 초, 십 초. 십 초다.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앞으로 가는 무시해.
Good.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힘들어.